안녕하세요, 핸썸이 여러분들. 핸썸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윤진입니다.
타임 VMD 서현정 실장입니다. 반가워요. 저희 오늘 맞춰드리는 그 아이템들이 엠디분들이 엄선한 아이템들을 룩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오즈세컨입니다.
뭔가 화사하고 일단은 그 바이올렛 컬러 무드가 섹시한가 싶으면서도 어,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유용한 거는 two-way로 입을 수 있다는 거. 앞에는 살짝 V고 뒷부분은 라운드예요. 스커트 자체가 부분 부분 tiered 패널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단, 두 단, 세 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륨이 생기거든요. 정말 여성스럽고 우아한 것 같아요.
네.
여기에 그냥 진바지 입으셔도 정말 무난하게 어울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착장 나와주세요.
어, 일단은 무드 자체가 에스제이만의 특유의 사랑스러운 무드가 있어요.
네.
근데 두 가지 컬러의 배색 원사를 믹스를 했어요. 크로셰 같은 느낌이어서 안이 구멍이 뚱뚱뚱뚱 뚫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치지 않는다는 점, 어떤 아이템에 어떤 기장과도 어울리는 일단 바지 핏이에요. 그리고 기장감도 적당하게 있는 아이템이어서
어때요, 입으면?
어, 되게 편하고 너무 편해요.
네. 네, 편하죠?
<laughs> 이 팬츠의 가장 큰 장점은 키가 커 보이면서도 자연스러워 보인다. 운동화 신으셔도 정말 유용하게 세련된 어, 가을의 대명사 트렌치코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클럽 모나코 하면 도시적이고 모던한 분위기가 특징이죠.
일단은 이번 CLUBMONACO의 모든 룩의 특징은 간결함. 핏 자체가 트렌치코트부터 니트 그리고 스커트가 딱 몸에 적절하게 맞는 아이템이에요.
항상 다시 돌아가는 건 이렇게 기본 아이템, 기본에 충실한 아이템을
그쵸, 기본 아이템. 네. 특히나 이 약간 서걱이는 이 면 소재가 적절하게 약간 광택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이 텍스처 자체가 되게 자연스러워서 저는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음. 네.
다음은 이제 SYSTEM입니다.
와, 하이 패션을 리드하는 브랜드죠.
아유, 너무 예쁘다.
젊은 친구들이 참 좋아하고 또, 어, young and rich.
음, 맞아요. <laughs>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적절하게 진짜 최대치로 끌어내봤어요. 일단 소재 자체가 페이크 레더, 트위드 소재와 뒤에 퀼팅 소재가 같이 믹스 매치된 베스트를, 그러니까 어떤 브랜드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없는 좀 유니크한, 어, 소재의 믹스 매치의 아이템이
네. 레더 원피스 그러면 여전사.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주름을 셔링을 너무 예쁘게 잡아줘서
음, 그냥 플리츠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소재가 같은 벨트를 써서 길어 보여요. 왜냐면 컬러와 소재가 같으니까 그냥 하나의 룩처럼 보이거든요.
음. 네. 네.
다음 착장은 FOURMSTUDIO입니다. 세련된 스타일을 제안하는 feminine chic look의 여성 편집샵이죠.
와. 어깨가 강조되면서 적절한 컬러감의 오트밀 컬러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런 니트에 정말 맞아요.
요즘에 크롭 니트 꼭 있어야 되더라고요.
어, 지금 팬츠 자체도 모델분이 입으셨을 때 정말 다리가 길어 보이지만 되게 여유 있어 보이잖아요.
네.
이 팬츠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뒤에 포켓이 빅 포켓이어서 힙에 대한 커버도 충분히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면서도 다리가 길어 보인다는 이런 컬러 믹스가 돼 있는 자켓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브랜드는 틀리지만 이런 아이템의 믹스 매치가 한섬에서는 가능하다는 거.
네.
다음은 이제 FOURMTHESTORE.
FOURMTHESTORE.
네.
폼더스토어는 편안한 착용감과 여성스러운 멋을 동시에 연출할 수 있는 브랜드인데요.
앞이 조금 더 짧죠. 이런 아이템의 믹스 매치는 어떠한 하의가 와도 정말 무난하게 소화가 가능한 아이템이라는 거. 레더 스커트를 연출을 해드렸어요. 입으셨을 때 어때요? 너무 가볍죠?
너무, 너무 가벼워요.
그냥 보기에도 너무 가볍고, 음.
아, 뒤에는 또 약간 플레인에서 여성스러운 라인이 딱 살고요.
네, 맞아요. 음. 위에 아래를 블랙으로 통일을 해서 밑에 슈즈까지 뭔가 시크한 무드를 연출을 하고 이 셔츠 아우터를 포인트로 지금 어, 연출을 해드렸어요. 이 반팔 티셔츠는 사실은 사계절 내내 유용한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무난하지만 세련된 아이템의 룩이죠.
네, 페어스 티셔츠도 너무 귀엽네요.
음, 이 스커트도 너무 예뻐요.
발랄해 보이고 예뻐요. 일반 티셔츠랑 요 약간 재단이 달라요.
살짝은 여-, 볼륨이 있죠.
아, 볼륨이 있어서 여성스러운 라인을, 음, TOMGREYHOUNG 브랜드 선보일게요.
그래서 훨씬 날씬해 보여요. 네.
어, 저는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어.
뭔가 전체적으로 우아한 룩에 여성스러운, 그러니까 프릴 디테일이 가장 절제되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
<laughs> 소복녀 같아요.
<laughs>
사고 싶어요.
네. 를 선택을 했고, 이 프릴 세일러 칼라, 이게 그리고 밑단도 일단 에이라인 스커트에 튤하고 도트가 이렇게 믹스 매치돼서 되게 절제되지만 뭔가 트렌디한 아이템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었구나. 저는 한 피스인 줄 알았어요. 네.
드디어 드디어 <laughs> 네.
타임입니다. 현정 실장님의 최애 브랜드 타임인데요. 현대 여성들을 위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브랜드입니다.
일단은 지금 정말 베스트 아이템의 니트 탑이에요.
음, 예쁘다.
닫았을 땐 정말 브이넥 탑처럼 입을 수 있고 뭔가 성글게 짜였으면서도 섬세한,
예쁘다. 음. 저는 이 크롭과 팔 길이가 비율이
그러니까 이 기장이 되게 연출하지 않아도 굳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가 이 팬츠 저도 이제 샀는데 그냥 기본 실루엣이면서도 밑단이 살짝은 이렇게 뭔가 와이드한 소재예요.
음.
그래서 기장이 되게 긴 팬츠가 아닌데도 뭔가 여성스러운.
다음에 이제 MINE 제품 보여드릴게요.
네.
아, MINE에 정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아이템.
들어가 있다. <laughs>
고급스럽고 엘레강스하고 또 이 자켓에 들어가 있는 소재가 정말 엄청나거든요.
엘레강스. 막, 야, 트위드, 아, 예뻐요!
원사 자체가 너무 예뻐요, 진짜로.
막 난리 났어요. 네.
컬러감도 너무 고급스럽고 우아한 것 같아요.
트위드 맛집 미쳤어요. 뭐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진주 버튼 디테일까지 MINE이 괜히 장수 브랜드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정말 딱 봐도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시어하게 비치는데 소재는 볼륨감이 있고 그 체크 패턴도 그냥 체크 패턴이 아니라 위와 아래의 체크 패턴의 결이 조금은 틀려요. 전체적으로 되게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OBZEE 착장입니다.
네, 그
뭔가 여성스러우면서도 하늘하늘한 이런 가디건은 사실 윤진 씨가 입은 스커트하고도 되게 매칭되는 가디건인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어, 이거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너무 예뻐. 볼륨 있고 그래서
<laughs> 음, 복숭아빛 백설공주가 생각난대요.
너무 예뻐.
어, 누구세요? 그런 표현을 하신 분.
<laughs> 밑은 심플하게 그 라인을 최대한 예쁘게 강조한 진팬츠를 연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여성스럽고 우아하고 feminine한 상의하고 매칭을 했을 때 충분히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영해 보인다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진짜.
네. 음, 이렇게 입어도 정말 예쁘네요. 음. 음. 네, 다음은 래트죠.
아, 뭔가 여성스러운 무드이면서도 젊은 무드가 너무 딱 느껴져서 이게 소가죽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소가죽 벨트 매칭을 하신 게 너무 섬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카키 컬러가 너무 그 캐주얼하지 않고 여성스럽고 진짜 자연스러운.
어, 스커트 너무 우아하다고 지금 스커트 굉장히 반응 좋습니다.
한 번만 벗어.
근데 이 스커트가요, 실제로 보면은 모티브가 정말 더 예쁘고 이 주름이, 예, 화면보다 훨씬 더 예뻐요.
그러니까 이 드로잉 프리-, 프린트가 너무 우아하고 한 것 같아요.
음, 작품이라고 하시는데 작품 입고 다니시는 겁니다.
음.
더 캐시미어 브랜드 소개해 드릴게요.
더 캐시미어.
최상의 소재로 본질에 충실한 더 캐시미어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행을 타지 않는 timeless한 아이템이죠.
저도 좋아합니다. <laughs>
와, 이 자켓 정말 탐난다.
진짜 너무 일단 이너의 tone on tone 자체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네.
컬러 자체가 자연스러운 컬러 무드의 그 브라운 컬러 계열이어서 뭔가 그렇게 딱딱하지만은 않은 느낌인 것 같아요.
와, 저는 이 팬츠가 자켓을 딱 벗으니까, 예, 팬츠가 정말 보이네요.
그래서 어, 너무 예쁘죠? 네, 주머니에 손 한번 넣어볼까요? 핀턱 자체가 일단은 되게 여유 있으면서도 루즈한 소재 느낌을 딱 주는 것 같아요.
네. 뒷모습도 굉장히 편안해 보이면서 세련돼요.
네.
이번에는 무이죠.
무이. 네.
이야,
요즘에 스누피가 정말 핫하죠.
네, 겨울하면.
그 스누피의 디테일을 일단 모티브로 한 어, 스웨셔츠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기장감보다는 훨씬 긴, 기장이 길면 길수록 조금은 더 트렌디하면서도 어, 좀 젊은 무드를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아이, 귀여워. 네, 가을에는 왜 스웨터나 요런 거 탁 하나 이렇게 장만하고 싶잖아요.
맞아, 맞아.
요럴 땐 무이에 가줘야죠.
맞아요. 네, 지금 매칭을 하고 있는 우트리, 이 운동화가 정말 요즘 너무너무 핫하다고 해요. 그 우트리에서도 이제 조금은 소재감이 있는 그런 아이템을 매칭을 해서 트렌디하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마지막 착장 필립 립인데요. 간결하고 시크한 세련미로 젊은 여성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딱 드랍이 돼 있으면서 소매를 길게 이렇게 뺄 수 있는 그런 니트 항상 필요하잖아요.
와, 멋있다, 멋있다. 네,
블로킹이 너무 세련되게 돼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어, 이런 아이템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했는데 필립림에 있었네요. 그래서 소매도 살짝은 이렇게 소매 자체가 약간 배올림이 돼 있고요.
그러게요.
디자인이 구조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팬츠 자체도 이 tapered 돼 있는 실루엣이 특징이 위는 여유가 있고 밑으로 갈수록 오마져요. 그 오마지는 실루엣의 팬츠에 그리고 밑단을 한 단 정도 접어줘야 좀 젊은 무드를 연출을 할 수 있는데 그거에 딱 정석인 룩이 지금 나왔어요. 역시나 한섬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패션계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 있으면 다시 한번 재방송에 또 재방송을 보실 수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슬기로운 쇼핑 하시기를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